서기 2020년 리메이크되거나 새로운 레고의 유출샷이 공개되면서 여러가지 예측이 난무한 가운데 하나의 예언서가 발견된다. 그 이름은 바로 렉스트라다무스. 갑툭튀한 예언서에 있는 내용을 통해 세상이 편해졌다는 믿거나 말거나.
렉스트라다무스는 공개된 사진을 기반으로 출시 예정 예고를 예상해보는 본격 레고 예언 콘텐츠입니다. 100% 사진을 기반으로 한 저의 주관적 생각이니 재미로 참고해주세요.
마밤.
렉스트라다무스 2화. 오늘은 오랜만에 쥬라기 월드에 대해서 다뤄보려 합니다. 쥬라기 월드도 신제품 사진이 공개되었는데요. 6월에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 그 중에서 75941 인도미누스 대 안킬로사우루스를 예측해보려 하는데요. 솔직히 이 제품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. 두 공룡의 결투 장면은 영화 원작에서는 굉장히 잔인한 장면이라 생각하거든요. 안킬로사우루스가 불쌍하다는 점이랑 잭과 그레이 형제에겐 트라우마로 남을 법한 장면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제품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자이로스코프 출발 건물이랑 나무 두 그루, 그리고 피규어들입니다. 기믹 구성을 보면 안킬로사우루스의 꼬리로 공격을 할 수 있는 장면과 나무가 쓰러지는 장면, 자이로스코프를 굴릴 수 있는 장면을 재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근데 이것 말고는 딱히 특별한 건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원작에 충실하게 자이로스코프를 하나 얻을 수 있는데 출발지 건물의 사이즈가 하나 굴리기도 좀 벅차 보입니다. 기존 쥬라기월드 제품에 있는 자이로스코프를 활용하기도 애매할 것 같네요. 약간 구색 맞추기 같은 느낌이. 일단 최고의 장점이라면 인도미누스를 다시 구할 수 있는 점 아닐까 합니다. 물론 예전 75919처럼 아주 새하얀 모습은 아니에요. 살짝 진회색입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모습이 원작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그리고 피규어 구성을 보면 오웬, 클레어, 잭과 그레이 형제, 놀이동산 직원을 포함해 안킬로사우루스, 인도미누스 렉스를 만날 수 있는데요. 영화에서 가장 비중이 큰 인물들의 피규어를 대부분 모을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왠지 이거 피규어, 특히 공룡이겠죠? 피규어를 사면 벌크를 드려요. 75941은 6월에 발매 예정인데요. 현재 예상되는 가격은 14에서 15만원 정도로 봅니다. 브릭이 537피스인데 이거 보면은 스타워즈가 굉장히 착해 보일 정도네요. 가격 조정만 잘했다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. 피규어 구성은 좋지만 구매를 노리신다면 연말 할인 행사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렉스트라다무스 2화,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저는 레고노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